논어 마음학 강설 제203강입니다. 제15권 위령공 18장 19장 말씀 강설하겠습니다. 병무능, 능력이 없음을 근심하다. 능력이 없음을 병으로 삼다. 병무능. 예. 18장 말씀 보겠습니다. 자왈 군자의 위질이요 예의 행지하며 손이 출지하며 신이 성지하나니 군자제라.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군자가 의로서 바탕을 삼고 예로서 행하며 공손함으로써 출 나아가며 믿음으로써 성지 이루나니 군자제라. 아, 군자이구나. 예, 군자는 의와 예와 손과 신으로 한다. 네 가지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의, 위, 질은 그대로 의, 예의, 행지는 그대로 예, 그 다음에 손이 출지는 바로 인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신이 성지는 지가 되겠습니다. 제가 믿을 신자가 나오면 거의 지하고 관련된다는데요. 인, 의, 예지, 사덕을 실천하는 자다. 군자, 행차, 사덕자라. 이게 바로 군자라는 거죠. 자, 중천건괘 문헌에서는 말씀하시기를 문헌왈 원자는 선지장야요, 형자는 가지회하요, 이자는 의지화야요, 정자는 사지간냐니 군자 체인이 조기 장인이며 가회족이 합예며 이물이 조기 화의며 정고족이 간사니 군자 행차 사덕자라. 고로왈 건 원형 이정이니라. 예, 건곤께만 붙어있는 문헌이죠. 천문 인문의 말씀, 인문의 말씀인데 원이라는 것은 선의 으뜸이고 형이라는 것은 아름다움의 모임이고 이라는 것은 의의 합함이고 정이라는 것은 일의 줄기인 것이니 군자가 인을 체아득하는 것이, 인을 본체로 하는 것이 조기 장인이며 좋기 다른 사람의 어른이 되며 가회 아름다운 모임은 좋기 예에 합하며 이물 만물을 이롭게 하는 것이 좋기 의에 화합하며 정고 곧고 굳은 것이 좋기 일을 주관하는 것이니 군자가 이 사덕을 행하는 것이라.
유학경전에서, 선진 유학경전에서 사덕이란 말은 딱 여기에 하나 나옵니다. 인, 예, 의. 지는 말씀하지 않고 있죠. 지 대신에 사를 말하고 있는데요. 요것도 의미가 있다 말씀드렸죠. 그리고 인, 예, 의, 지가 어떤 의미인지에 대해서는 제 유튜브 강의를 꼭 보시고요. 이 사덕을 행하는 사람이 군자인데, 그러므로 건은 원코, 형코, 이코, 정이라고 말한 것이다. 건은 원코, 형코, 이코, 정이니라. 이게 주역 첫 문장이잖아요. 그리고 천도 사상 원리를 말씀한 것은 뭐다? 군자가 이 사덕 원리를 행하게 하기 위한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네 가지가 나오면 항상 싸가지, 인, 의, 예지, 사덕 원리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19장 말씀 보겠습니다. 자왈 군자는 병무능언이요 불병인지 부지기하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군자는 무능 병무능언이요 능함이 없는 것을 근심하고 병으로 생각하고 불병, 병으로 생각하지 마라. 뭐요? 사람들이 자기를 알아주지 않는 것을 근심하지 말라. 그러니까 자기가 공부를 못하고 진리에 가까이 못하는 것을 근심해야지. 내가 이만큼 공부했는데, 내가 박사인데, 내가 뭔데 하면서 자기를 알아주지 못하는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근심하지 말라는 거죠. 인지부기지, 사람들이 자기를 알아주지 못하는 거, 이거에 대해서는 논어 첫 일권인 학이 헌문편에도 똑같은 말이죠. 자왈 불안 인지 부지기요 환 부지인냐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사람들이 자기를 알아주지 않는 것을 환 근심하지 말고 뭘 근심해라? 지인, 사람을 알지 못하는 걸 근심해라. 내가 어떤 존재며 사람이 어떤 존재인지 지인을 하지 못하는 것을 근심해라. 자왈 불안인지 부기지요. 예. 환기불능이 아니라 사람들이 자기를 알아주지 못하는 것을 근심하지 말고, 예. 세 번 사실은 반복되고 있죠. 세 번씩이나 말하고 있는 겁니다. 뭘 근심해라? 그 불능 똑같습니다. 무능, 능하지 못하는 걸, 그 능하지 못하는 걸 근심해라. 자, 이렇게 본다면 우리의 학문은, 성인지학은 자기 마음의 학문이지 대상 사람들과의 관계의 학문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스스로 자기 학문을 닦아가고 그 속에서 자기의 길을 찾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